기아 텔루라이드 이천이십육은 한눈에 봐도 강렬한 존재감을 발산하는 에스유브이로 가족 여행이나 일상 주행 모두에 최적화된 모델이다. 이천이십육 년형으로 새롭게 선보이는 이번 텔루라이드는 외관 디자인부터 실내, 그리고 주행 성능까지 모든 면에서 진일보한 변화를 보여주며 글로벌 SUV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견고히 다지고 있다. 전면부는 기아의 최신 디자인 언어를 담아 더욱 당당하고 세련된 인상을 주는데, 넓고 직선적인 라디에이터 그릴과 날렵하게 다듬어진 엘이디 헤드램프는 대형 에스유브이의 위엄을 드러낸다. 특히 라이트 시그니처는 미래적인 감각을 담아 야간에도 독창적인 존재감을 보장한다. 측면부는 균형 잡힌 비율과 강인한 휠아치가 조화를 이루며 이십 인치 이상 대형 휠을 선택할 수 있어 스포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낸다. 후면부 역시 수평형 엘이디 테일램프와 입체적인 범퍼 디자인으로 안정적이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강화했다. 실내 공간은 텔루라이드의 진정한 매력을 보여주는 부분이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보다 넓어진 공간 활용성과 첨단 기술의 조화를 통해 대형 에스유브이로서의 본질적인 가치를 더욱 강조한다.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통합형 panoramic curved 스크린으로 연결되어 운전자에게 직관적인 시각 정보를 제공한다. 인공지능 기반 음성 인식 시스템은 이전보다 더욱 자연스러운 대화가 가능하며 공조장치나 내비게이션 설정 등 다양한 기능을 간편하게 제어할 수 있다. 또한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지원되어 차량의 기능과 성능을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다. 편안함을 극대화하기 위한 시트 구성은 가족 단위 이용자들에게 특히 매력적이다. 칠 인승과 팔 인승 옵션이 제공되며 이 열에는 독립식 캡틴 시트를 선택할 수 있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승객 개개인의 편안함을 보장한다. 가죽 소재와 고급스러운 마감은 물론 온열 및 통풍 기능이 전 좌석에 제공되어 사계절 내내 쾌적한 환경을 누릴 수 있다. 트렁크 공간은 기본적으로도 넉넉하지만 삼 열 시트를 접으면 광활한 적재 공간이 확보되어 캠핑이나 아웃도어 활동에도 제격이다. 파워트레인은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한다. 기본 모델은 삼 점 팔 리터 v six 가솔린 엔진을 탑재해 이백구십 마력 이상의 힘을 발휘하며 부드럽고 안정적인 가속감을 제공한다. 여기에 팔 단 자동 변속기가 조합되어 효율성과 주행의 매끄러움을 동시에 실현한다. 하이브리드 모델도 추가되어 친환경성과 경제성을 중시하는 운전자들에게 새로운 대안을 제시한다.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전기 모터와 내연기관의 조화를 통해 도심 주행에서 특히 탁월한 연비를 제공하면서도 고속 주행 시에는 부족함 없는 힘을 보여준다. 주행 보조 및 안전기술 역시 크게 강화되었다. 기아의 최신 드라이브 와이즈 시스템이 적용되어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로 변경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등 다양한 첨단 기능을 제공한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형에서는 개선된 자율주행 보조 기능이 도입되어 반자율주행 환경에서도 더욱 자연스럽고 안정적인 주행 경험을 제공한다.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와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은 도심 속 좁은 공간에서도 큰 차체를 손쉽게 주차할 수 있도록 돕는다. 승차감은 고급 대형 에스유브이에 걸맞게 세련되게 다듬어졌다. 서스펜션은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면서도 안정적인 차체 거동을 유지하며 채움 성능이 개선되어 정숙성이 크게 향상되었다. 덕분에 장거리 여행에서도 피로도가 줄어들고 음악이나 대화를 방해받지 않는 쾌적한 실내 분위기를 느낄 수 있다. 기아 텔루라이드 이천이십육은 단순히 대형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라이프스타일을 확장시켜주는 동반자 같은 차량이다. 넓은 공간과 고급스러운 디자인, 강력한 성능과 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루며 다양한 연령대와 취향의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를 제공한다. 특히 북미 시장에서 큰 인기를 끌었던 전세대 모델의 장점을 계승하면서도 친환경성과 디지털 혁신을 더해 새로운 시대의 에스유브이로 거듭났다. 이처럼 기아 텔루라이드 이천이십육은 가족과 함께하는 여유로운 여행, 도심 속에서의 편리한 이동, 그리고 드라이버의 감성을 만족시키는 주행 경험까지 모두 아우르는 완벽한 균형을 갖춘 모델이다. 대형 에스유브이의 진수를 보여주는 동시에 미래 자동차가 지향해야 할 방향을 제시하는 상징적인 차량이라 할 수 있다.